지금부터 하는 설명은 다소 위폰의 뇌피셜이 섞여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더 엘더 스크롤이나 폴아웃은 모드 지향적 게임입니다. 그것이 무엇을 뜻하냐면 애초에 제작사가 기본 틀을 구성하고 유저 마음대로 그것을 뜯어고칠 수 있도록 오픈을 시켜놓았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어떤 모드가 어떻게 깔릴지는 제작사 측에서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공개된 이미 오픈한 게임을 다시 손대기란 매우 난감한 입장일 것입니다. 제작사의 수정을 통해 잘 돌아가던 모드들에게 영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스카이림이나 폴아웃4는 버그가 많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나도 제작사는 그것을 고쳐줄 생각이 없죠. 따라서 일반 유저 중 능력자들이 버그를 직접 고치기에 이르는데요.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 비공식 패치입니다. 하지만 비공식 패치는 순정 상태의 게임상에서 버그를 직접적으로 손대기 때문에 사전에 밝힌 바와 같이 모드를 설치했을 때 특정 모드에 한해서 다소 문제가 발생하기도 했죠. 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수정이 반복되며 현재는 비공식 패치를 받는다 하여도 모드에 크게 영향을 주고 있지는 않는 모양새입니다. 하지만 정말로 어떠한 모드는 여전히 문제가 될지도 모르죠. 왜냐하면 모드도 제작 시에 비공식 패치를 고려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버그를 고쳐주고 특정 모드는 이런 비공식 패치를 사전 모드로 선정하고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비공식 패치를 깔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비공식 패치를 깔 때 가장 문제가 될 수 있는 사항은 바로 한글화인데요. 비공식 패치가 일부 NPC의 대사에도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한글로 잘 나오던 게임이 비공식 패치 이후 일부 대사가 영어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걱정 없는 것이 각 공식 카페에서 비공식 패치의 한글 패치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비공식 패치를 설치 후 카페에서 한글 패치를 받아 덮어 씌우시면 됩니다.